인스타 브레인 디지털 질투. 어, 버빗 원숭이는 인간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뚜렷한 위계의 질서를 가지고 있다. 버빗 원숭이와 인간은 기본적으로 위계 질서 속에서 어, 자신의 지위를 확립하려고 한다. 이 지위는 우리의 <clears throat> 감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데, 이때 세로토닌이 위계 질서 내에서 우리의 위치와 안녕 사이에서 생물학적인 교량 역할을 한다. 높은 자리에서 아래로 떨어졌을 때 감정적인 동요가 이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는데, 잠시 멈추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보자. 다른 사람과 하는 경쟁에서 불리하게 위치에 서게 될 때, 특히 자신의 위치가 전보다도 더 불리해지면 불안해지고 기분도 가라앉는다. 오늘날 우리는 오로지 경쟁만을 한다. 스포츠에서 경쟁하고 수학시험 결과를 두고 경쟁하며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 휴가 때에 누가 가장 이국적인 곳으로 여행을 갔는지, 누가 친구가 가장 많은지, 혹은 누가 더 값비싼 타일로 욕실을 리모델링 했는지를 놓고 경쟁한다. 그리고 그게 어떤 종류의 경쟁이었든 항상 누군가는 이긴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는 오늘만이 아니라 항상 경쟁해 오지 않았던가? 계속 경쟁해 왔죠. 음, 경쟁해 왔죠. 예, 물론 어느 정도 그렇다. 하지만은 불과 이삼십 년 전과 비교하더라도 경쟁의 범위가 지금과는 전혀 달랐다. 청소년기에 나는 친구들과 나를 비교했으며 미래에 꿈꿨던 모습도 록스타가 되는 것처럼 실현 불가능하고 모호한 그투성이었다. 그러나 오늘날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학교 친구들의 사진뿐만 아니라 포토샵으로 편집한 인스타그램 스타들의 그럴싸한 사진들에 둘러싸여 있다. 인스타그램의 스타들은 멋진 삶이라는 칭송을 받기 위해서 달성 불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인스타그램을 포장하고 있다. 그 결과 많은 사람이 자신은 위계 질서의 최하단에 위치한다고 느낀다. 내가 청소기를 보냈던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으로 시간을 되감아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가 비교하는 그룹은 우리가 격차가 훨씬 더 크다. 우리와. 아, 우리 선조들은 자기 부족 사람들과 경쟁했기에 실질적으로 경쟁자는 이삼십 명이 넘지 않았을 것이다. 나머지는 너무 나이가 많거나 너무 어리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수십억 명과 경쟁을 한다. 수십억 명과 경쟁을 한다.
음, 예, 그래 참 이게, 어, 큰, 음, 경쟁 속에서 시달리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이렇듯 <clears throat> 끊임없이 비교하게 만드는 에스엔에스 때문에 우리가 자신감이 떨어질 거라고 의심해 볼 만도 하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페이스북과 트위터 사용자, 어, 세 명 중에서 두 명은 자신이, 에, 부족하다고 생각하느냐 질문에 그렇다고, 어, 했다. 자기보다도 더 현명하거나, 어, 혹은 더 성공한 다른 사람에게 대한 정보가 계속해서 쏟아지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지 자신은 부족해 보이는 것이다. 외모는 말할 것도 없다. 늘 비교하니까요. 십 대 청소년을 포함한 젊은 성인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음, 조사 대상자 칠십 퍼센트가 인스타그램 때문에, 에, 자신의 몸을 더 부정적으로 인식하게 되었다고 답했다. 그죠? 이십 대를 대상으로 한 또 다른 연구에서는 절반 가까이가, 아, 에스엔에스 때문에 자신이 매력적이지 않다고 느꼈다. 십 대도 마찬가지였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십이에서 십육 세 사이의 모든 응답자 절반가량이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면서 자신의 몸에 불만을 느꼈다고 한다. 특히 남자아이들보다도 여자아이들에게서 자신감이 더욱더 그렇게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거죠. 아이고, 아, 또 이거 무슨, 어, 토란인가? 와, 크구나. 응? 이렇게 좋다. 어, 좋아요. 응. 닭이 먼저인가, 달걀이 먼저인가? 닭이 먼저인가, 달걀이 먼저인가? 오, 에스엔에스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려다 보면은 바로 무엇이 먼저인가에 대한 문제에 부딪히게 된다. 닭이 먼저이냐? 닭이, 달걀이 먼저냐? 에스엔에스를 빈번하게 사용한 사람들이 우울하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면 이런 우울한 상태의 배경에 에스엔에스가 있다. 그렇죠. 이 배경에는 그것을 알아야죠. 우리는 어떤 것에 가장 질투를 느낄까? 육백 명을 대상으로 페이스북을 사용할 때 가장 많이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를 조사한 결과 과반수가 긍정적인 감정을 느꼈다고 답했다. 그러나 삼분의 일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꼈고 가장 많이 느낀 감정은 질투였다. 그렇다면 페이스북에서 어떤 것을 봤을 때 질투를 느낄까?
새 차일까? 아니면 새로 리모델링한 집일까? 둘 다 아니었다. 질투의 대상은 다름 아닌 다른 사람의 경험이었다. 이국적인 곳에서 찍은 휴가 사진은 비싼 소파나 빠른 스포츠카보다도 질투를 더 유발했다. 그리고 경험은 바로 우리가 다른 사람과 가장 많이 공유하고 싶어하는 것이기도 하다. 어허, 그렇구나. 이런, 이런. 그래서 여행이라는 것이 여행을 하고 보고 온 것들이 굉장한 음, 차이점을 보여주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네요. 정반대로 우울한 사람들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빠져드는 것일 수도 있다. 이 인과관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이십 대를 대상으로 이, 삼 개의 간단한 질문을 던졌다. 에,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지금 삶에 대한 만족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지난번에 이 질문에 대답한 이후에 페이스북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 다. 아이고, 저수다 운동하는데 책 이거. 아이고, 아자, 아, 이 질문들은 하루에 다섯 번 반복되고 실험 참가자들은 휴대전화를 사용해서 대답했다. 참가자들은 당시 기분이 어떤지, 지난 몇 시간 동안에 페이스북을 얼마나 많이 사용했는지 응답했다. 결과는 어땠을까? 페이스북에서 보낸 시간이 많을수록 삶에 대한 만족도가 낮았다. 이 결과는 무엇이 먼저인지에 대해 확실한 증거가 아닐 수 있지만 짧은 순간이나마 삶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다. 다른 사람이 올린 이국적이고 특별한 휴가 사진 혹은 음식 사진을 보고 나면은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다. 이에 연구자들은 그 결과에 대해서 표면상으로 페이스북은 사회적인 접촉이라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매우 귀중한 자원이다. 하지만 연구 결과를 보면은 페이스북은 인간의 안녕을 충전하기, 증진하기보다는 오히려 악화시킨다라고 정리했다. 큰일이네. 이게 사람의 이 죄성이 시기와 질투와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축복하고 어, 축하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 아, 인간의 죄성이 참 크다는 거죠. 아, 예일대학교의 연구자들도 이 년에 걸쳐서 오천 명의 감정 상태를 추적했는데 동일한 현상이 나타났다. 에스엔에스 보내는 시간이 길수록 이후에 몇 달 동안 행복감도 낮았다. 에스엔에스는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
페이스북을 유독 많이 사용하는데도 여전히 기분이 좋고 움츠러들거나 의기소침하지 않으며 질투도 하지 않는 여러 사람을 분명히 알고 있을 것이다. 에스엔에스를 사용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기분이 가라앉는 것은 아니다. 일련의 연구 결과들은 에스엔에스가 사람들을 우울하게 만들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의 기분을 더 좋게 만드는 연구 결과들도 있다. 페이스북 친구가 많은 사람은 사회적인 지지와 행복감이 향상되는 경험을 한다는 것이다. 게다가 자신감도 높아진다고 한다. 그렇다면 대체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한단 말인가? 한 번의 실험 결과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여러 번 실험을 한 후에 그 결과를 종합하는 것이 필요하다. 약 칠십 건의 개별 연구의 결과를 취합해 보니 에스엔에스는 우리 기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는 하지만 평균적으로 그 여파는 크지 않았다. 그러나 이는 그저 평균일 뿐이다. 특정 그룹을, 그룹은 에스엔에스를 많이 할수록 기분이 저하될 가능성이 급격하게 증가했다. 이러한 그룹에는 신경증적인 기질이 있거나 끊임없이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들은 그렇지 않은 <clears throat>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에스엔에스에 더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다. 게다가 에스엔에스 사용 방법도 기분을 가라앉히는 데 영향을 끼쳤다. 다른 사람의 사진을 보기만 하고 자기 사진을 올리지 않거나 댓글 등을 통해서 소통하지 않는 수동적인 사용자는 적극적인 사용자보다도 의기소침해지는 경향이 있었다. 적극적인 사용자는 단지 사진을 올리는 데 그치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개별적으로 소통하기도 했다. 당연히 다들 개별적으로 소통하지 않겠느냐고 할 수도 있지만은 페이스북의 모든 활동 중에서 단 구 퍼센트만이 적극적인 소통으로 집계되었다. 대부분 그저 끊임없이 <clears throat> 업데이트되는 피드와 사진을 훑어보기만 했다. 상당수가 에스엔에스를 사교활동을 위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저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살펴보거나 개인 브랜드를 만들기 위한 플랫폼으로 활용하고 있었다. 에스엔에스에서 강력한 사회적인 지지를 얻은 사람들은 에스엔에스를 사회생활의 보조 도구이자 친구나 지인과 연락하는 수단으로 사용했다. 그리고 이러한 사용법은 대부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 반면에 에스엔에스를 사회생활의 대체제로 삼은 사람들은 대체로 기분이 가라앉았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은 애초에 약간 우울하고 자신감도 없는 사람이 에스엔에스를 과도하게 사용하면은 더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자신감도 더 떨어질 위험이 커졌다.
음, 참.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발생으로 마이너스가 더 증가가 된다라는 거고, 플러스는 플러스 발생으로 플러스가 더 증가가 된다라는 건데요. 아, 이것은 어디에서 해결해야 될 건가? 믿음과 신앙과 또 긍정적인 또 훈련과 어, 그 사고의 생각에 방향이 많은 차이가 있겠네요. 에스엔에스 사로잡힌 십 대. 자신감이 낮고 불안정한 사람은 에스엔에스 때문에 우울해질 위험이 급격하게 상승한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 자신을 자주 비교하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이 살면서 기본적으로 불안정하다고 느끼고 <clears throat> 주변과 비교하며 불안해하는 시기가 있을까? 바로 십 대 시절이 그렇다. 오늘날의 십 대는 에스엔에스에 사로잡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십이 세에서 십육 세 사이의 청소년 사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칠 명 중에 한 명 이 하루에 최소 여섯 시간 동안의 에스엔에스를 사용한다고 답했다. 깨어있는 시간의 삼분의 일 이상을 할애하는 셈이다. 십 세 아동을 대상으로 오 년 동안 기분 상태, 친구관계, 외모, 학교, 가족에 대한 만족도를 조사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잘 지낸다는, 좋다는 답이 줄어들었다. 십 대 대부분이 어린아이들보다도 더 피로감을 느낀다는 사실을 고려하면 이상할 것이 없는 결과다. 뇌의 도파민 시스템은 십 대 시기에 대체로 변화를 겪는데 흥미로운 점은 에스엔에스를 많이 사용한 아이들이 특히 행복감이 많이 저하되었다. 그런데 이러한 패턴은 여자아이들에게서 관찰되었다. 여자아이들이 전반적으로 남자아이들보다도 에스엔에스를 더 많이 사용했다. 연구자들은 이 연관성이 무엇인지 추측했고 아이들에게 에스엔에스는 언제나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 아이들은 완벽한 신체, 완벽한 삶을 담은 사진을 끊임없이 보게 되며 이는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고 진단했다. 에스엔에스가 일부 십 대와 성인들의 기분을 우울하게 만들고 외로움을 타게 하며 심지어 자신감을 깎아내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차고 넘친다. 그리고 특히 여자아이들이 심각하게 영향을 받는 것으로 드러났다. 그러나 어쩌면 그 여파는 훨씬 더 광범위할지도 모른다. 그 여파는 광범위 더 넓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렇네요. 응? 사람을 만날 때 활성화되는 거울신경세포. 삼십 년 전 이탈리아 과학자들은 우리가 몸을 움직일 때에 뇌에서 벌어지는 일을 알아내기 위해서 원숭이 무리를 조사했다. 원숭이들이 음식에 손을 뻗을 때 전운동 피질의 세포들이 활성화되었는데 이것은 신체의 움직임을 조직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영역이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다른 원숭이들이 음식에 손을 얹는 것을 볼 때도 <clears throat> 동일한 세포가 활성화되었다는 사실이다. 과학자들이 발견한 세포는 원숭이에게만이 아니라 인간에게도 있는데 거울신경세포라고 부른다. 거울신경세포는 다른 사람을 모방하는 것으로 학습을 도와주는 뇌세포다. 신생아에게 혓바닥을 내미는 행동을 하면 신생아가 똑같이 따라하는 이유다. 거울신경세포는 신체의 움직임을 학습하도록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뇌의 여러 영역에 존재하는 중요한 세포다. 그 중에 한 영역이 감각피질로 다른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 문에, 문이, 아, 문에 손이 끼인 사람의 사진을 보면 아, 우리 뇌에서는 사진 속 사람의 뇌에서 벌어진 것과 유사한 활동이 일어난다. 고통이 직접 크게 느껴지지 않더라도 어쨌든 느낌은 들 것이다. 거울 신경세포는 직접 행동을 시뮬레이션하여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준다. 그리고 거울 신경세포는 고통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기쁨, 슬픔, 공포를 모두 느낄 수 있게 도와준다. 바깥 세계와 내부 세계, 즉 다른 사람들과 자기 자신 간의 교량을 만들어주는 셈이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는 본능적인 욕구를 마음 이론이라고 한다. 거울 신경세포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는 하지만 다른 사람의 머릿속을 경험하고 싶을 때 우리의 뇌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아직 완벽하게 알 수가 없다. 하지만 판단을 내려야 할 때 뇌가 수많은 정보를 수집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다. 뇌는 누군가가 하는 말뿐만 아니라 눈동자 움직임, 표정, 몸짓, 태도, 목소리, 톤, 그리고 판단하려는 사람에 대한 다른 사람의 반응을 종합적으로 살펴본다. 뇌는 대부분의 무의식적으로 모든 것을 처리하며 다른 사람의 생각, 감정, 의도에 대해서 경험을 바탕으로 이해하고 그에 따라서 답을 제시한다. 마음 이론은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거나 볼 때에 계속해서 이루어지며 우리의 뇌는 쉬지 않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시뮬레이션한다. 내가 대체 왜 그러는지 궁금해 할 수도 있는데 아마도 다른 사람이 어떤 행동을 취할지 이해하고 여기에 적절하게 대처하도록 하는 게 목적일 것이다. 내가 끊임없이 이게 에, 이제 뭘 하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다는 사실을 떠올리면 된다. 거울 신경세포는 태어날 때부터 있는 것으로 이를 볼 때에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려는 욕구는 아마도 선천적인 것 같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다른 사람의 머릿속 내용을 능숙하게 이해한다는 뜻은 아니다. 이는 연습이 필요한 부분으로 어려서부터 훈련이 이루어진다. 영유아기에도 연습을 하지만은 뇌에서 가장 발달한 영역인 전두엽이 성숙하는 십 대부터 주로 이루어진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연습하는 걸까? 바로 부모, 형제, 자매, 친구들을 직접 만나면서 서서히 경험의 저장고를 구축하게 된다.
우리는 경험의 저장고를 다른 사람의 감정, 생각, 의도에 대해서 더 나은 판단을 내리는 데 사용한다. 뇌의 거울 신경세포가 최대한 잘 기능하게 하려면 실생활에서 다른 사람을 만나야 한다. 과학자들이 다른 사람과 직접 만날 때와 연극을 볼 때, 영화를 볼 때 거울 신경세포의 활동성을 비교했는데 실제로 사람을 만날 때 거울 신경세포가 가장 많이 활성화되었다고 한다. 그 다음은 연극을 볼 때였고 마지막은 영화를 볼 때였다. 영화를 볼 때도 거울 신경세포가 활성화되기는 했지만 앞의 두 경우처럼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지는 못했다. 이는 그림이나 디스플레이로 뭔가를 볼 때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에 대한 직관적인 이해를 도와주는 생물학적인 메커니즘이 제대로 활성화되지 않는다는 뜻이다. 음, 트렌드가 되어버린 나르시시즘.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특질인 공감 능력의 기초가 된다. 공감 능력은 다른 사람이 겪고 있는 고통을 미루어서 짐작하는 것을 뜻한다. 평소에 뇌는 신체적인 고통을 이해하는 데 그다지 어려움을 겪지 않지만은 만약에 고통이 추상적일 때는 문제가 좀 복잡해진다. 다리가 부러지는 사진을 보면은 뇌는 바로 고통에 반응하는 영역이 활성화된다. 마치 그 고통을 직접 경험하듯이 말이다. 하지만 누군가가 심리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는 내가 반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 다른 사람이 겪고 있는 우울증이나 이혼 후 슬픔 같은 것은 다리가 부러진 통증보다도 미루어 짐작하기에는 더욱 복잡하다. 마음 이론 능력은 연습하는 것으로 다른 사람의 표정과 움직임, 몸짓을 관찰해야 한다. 그렇다면 개별적인 연락을 문자, 트위터, 사진으로 대체하는 디지털 사회에서는 어떻게 되는 걸까? 타인과 떨어져서 홀로 지내고 대부분 얼굴 없이 의사소통을 하며 하루 종일서 삼, 사 시간은 디스플레이를 보는 동안에 우리의 뇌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그리고 심리적인 고통에 대한 공감이 뇌에 좀 더 부담을 준다면 디지털 생활 방식 때문에 마음 이론 능력이 완전히 발달하지 못한 십 대 시기에 공감 능력이 더 떨어지는 걸까? 여러 <clears throat> 연구자와 학자들이 이미 이러한 위험을 경고한 바가 있는데 그중에 청소년 행동을 연구해온 심리학자인 진 트웬지와 키스 캠벨이었다. 이들은 에스엔에스의 여파로 나르시시즘 유행, Epidemic of Narcissism 이 어떻게 확산되고 있는지, 어떻게 전례 없을 정도로 자기 자신에 집중하며 다른 사람들에게는 신경조차 쓰지 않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 이는 추측일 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디지털 세계에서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을 만나고 마음의 범위도 더욱 넓어지며 또한 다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깊은 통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감 능력도 더욱 확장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당연히 그럴 수도 있다. 그러나 칠십여 개의 <clears throat> 연구의 결과를 종합하여 보면 트웬지와 캠벨이 제대로 짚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대학생 사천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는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참가자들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부터 점점 공감 능력이 감소했다. 특히 두 가지 능력이 두드러지게 감소했는데 첫 번째는 공감적인 관심이다. 이는 어려운 시기를 겪는 사람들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능력이다. 두 번째는 대인 민감성으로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다. 그리고 이러한 능력의 감퇴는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들에게도 관찰이 되었다. 이들 모두 천구백팔십 년대 말 이후로 좀 더 자기도취에 빠져 살고 있는 것이다. 휴대전화와 에스엔에스의 영향으로 십 대들이 더욱 자기중심적이며 사회적인 지위와 외모에 집착하게 되었고 그 결과 자신만 아, 돌보고 다른 사람에게는 무신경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을까? 사고 현장에서 도움을 주기보다는 페이스북에서 좋아요를 몇 개 더 받기 위해서 현장을 영상으로 찍으려고 휴대전화를 집어드는데 그 원인이 이것 때문일까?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아주 확실하게 알 수가 없다. 우리의 디지털 생활 방식이 공감 능력을 무디게 만들고 마음 이론 능력을 저하시킨다고 백 퍼센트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다. 그러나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걱정스러운 신호들이 포착되고 있다.